네, 제가 방금 얘기 드렸던 것 중에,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, 뭐 이게 더 낫다. 그러니까 제, 근데 제일 유명한 에어비앤비가 제일 유명하긴 유명하죠. 유명하긴 유명한데, 어, 그것도 좀 뭐랄까 하나하나 다 따져보셔야 돼요. 이게 수익성이 괜찮은지, 아니면 내가 저 매물을 구했을 때, 어, 위치가 진짜 괜찮은 건지, 아니면 사람들이 많이 올 수 있을까, 아니면 뭐 그런, 그런, 그러니까 뭐 사소한 고민들까지 다 해보셔야 됩니다. 이게 왜냐면은 이게 나중에 이제 그 실제로 운영을 했을 때 어떤 뭐 이렇게 한두 가지 부분을 놓쳐서 진짜 그러니까 뭐 백만 원 벌 수 있는 거를 뭐 한 오십만 원밖에 못 벌고 그럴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한두 가지 놓쳐가지고. 그러니까 그런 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. 이게 왜냐면은 뭐 물론 그냥 뭐 내 본업이 뭐 천만 원, 이천만 원 뭐 그런 사업을 하고 계시고 뭐 이렇게 직장을 다니고 계시고 그런 분들은 뭐 그냥 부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크게 뭐 수입에 그게 없겠지만은, 만약에 내가 그러니까 에어비앤비를 하면서 뭐 진짜 본업으로 그렇게 할 각오가 돼 있다 하면은 진짜 신경을 많이 쓰, 쓰셔야 돼요. 그러니까 신경 많이 쓰고, 어, 어떤 매물뿐만 아니라 매물의 위치 뭐 아니면 그러니까 매물 안에 들어가는 인테리어, 조명, 뭐 장식, 가구 뭐 이런 거 다 신경 쓰셔야 됩니다. 전부 신경 쓰셔야 되고. 그러니까 솔직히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고객이라 생각해 보세요. 그러니까 고객이라 생각하고 내가 뭐 에어비앤비 통해서 뭐 이렇게 백만 원 주고 뭐 그렇게 어떤, 어떤 시설을 이용하려고 해요. 가족이서 뭐 여섯 명, 여덟 명 이렇게 이용하려고 하는데, 이왕이면은 뭐 좀 깨끗하고 인테리어 예쁘고 그런 데 안 가겠어요. 그러니까 같은 돈이면은, 그죠? 그러니까 저라도 그렇게 하겠습니다. 제가 고객이라면. 그러니까 이게 인테리어나 뭐 여러 가지 시설물들 그런 것도 다 신경 쓰셔야 됩니다. 신경 쓰셔야 되고, 이게 어떤 게, 그러니까 어떤 분야가 좋냐, 이거는 단순하게 수익, 수익성을 떠나서 뭐 이것저것 다 따져보셔야 돼요. 그러니까 뭐 위치도 봐야 되고, 어, 그 분야가 내한테, 그러니까 내 성격에 잘 맞는지 그것도 보셔야 돼요. 내 성격에 잘 맞는, 만약에 내가 진짜 막 내성적인데 뭐 남들하고 잘 뭐 이야기 잘 못하고 뭐 낯선 거 싫어하고 이런 분들은 단기 임대는 하시면 안 됩니다. <laughs> 이게 왜냐면은 단기 임대는 만약에 내가 대부분, 그러니까 제 생각에 한 칠십, 팔십 퍼센트는 단기 임대는 거의 월세로 진행을 하세요. 처음 하시는 분들은. 그죠? 월세로 진행하시면은 전대차 동의를 받아야 돼요, 주인한테.
주인을 통해서든 뭐 부동산을 통해서든 전대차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. 전대차 동의가 그러니까 내가 월세로 이용하는데 그거를 뭐 다른 고객들한테 내가 다시 재임대를 해서 뭐 어떻게 그걸 수익을 올리겠다 뭐 이런 계약 내용이 있는 그런 동의예요. 전대차 동의가. 그러니까 그런, 그런 동의를 받으셔야 돼요. 부동산한테. 그러니까 안 하고 그걸 전대차 동의를 안 받고 월세인데 전대차 동의를 안 받는 거 불법입니다. 그러니까 그게 잘못 걸리면 진짜 그 괜히 뭐 돈 백만 원 벌라다가 완전 큰일 납니다. 진짜. <laughs> 그 사업, 그러니까 영업 정지 먹을 수도 있어요. 큰일 납니다. 진짜. 그거는 하지 마세요. 그리고 어 자기가 이제 조금 자본이 되면은, 자본금이 있으면은 에어비앤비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에어비앤비도 괜찮고. 그러니까 어차피 청소 같은 거는 청소 그 하시는 이모님 부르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 연락하면 되니까 청소에 대해서 크게 너무 부담을 갖지 마세요. 그러니까 아, 내 거니까 무조건 내가 청소해야 된다 이런 거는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러니까 왜냐면은 음, 그 청소하시는 이모님 중에서도 좀, 그러니까 뭐지, 그러니까 조금 내랑 잘 맞고 청소 좀 깨끗하게 잘 해주고 이렇게 꼼꼼하고 그런 분들 계세요. 찾아보면 계시니까. 그러니까 내, 내 사업장 같이 진짜 그렇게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는 거, 계시거든요. 뭐 물론, 그러니까 그 조금 보너스는 더 드려야 되겠죠. <laughs> 드려야 되는 거고. 그리고 어, 파티룸이나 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어, 조금 어떠냐면은 음, 소규모로 시작할 수가 있어요. 소규모로. 그러니까 뭐 오백에 뭐 오백에 사십만 원, 오백에 오십만 원 뭐 그런 매물을 찾아가지고 조금 인테리어 해가지고 어떤 그런 여러 가지 컨셉의 모임이나 뭐 그러니까 소규모 모임이든 뭐 아니면 뭐 저 동호회 모임이든 아니면은 뭐 다른 기타 게임을 주제로 하든 뭐 다른 뭐 그러니까 다른 걸 주제로 하든 그러니까 뭐 어떤 특정 주제로 하는 모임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러니까 그거를 잘 알아보시고 어 그런 모임들이 많은 그런 것들을 좀 잘 알아보셔야 돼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내가 근데 자기 생각만 가지고 그런 뭐지 매물들을 찾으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주의할 게 뭐냐면은 <laughs> 대부분 좀 한 가지 놓치시는 게 자기 생각만 해가지고 아, 내가 이 매물 하면 이 주제로 이 매물 하면 괜찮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렇게 해서 매물 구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. 그러니까 망합니다. 그러면 <laughs> 이게 왜냐면은 내 생각은 그래요. 그러니까 아, 나는 저 매물 구하면은 뭐 무슨 뭐지 괜찮게 뭐 모던하게 인테리어 해가지고 약간 어둡게 조명 예쁘게 뭐 그렇게 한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. 일반적으로. 예를 들어서 뭐 한 열다섯 평 그런 매물 구해가지고. 근데 그쪽 지역에 있는 뭐 이십, 삼십 대 고객분들이 과연 그 매물의 그 인테리어를 좋아할까요? 그런 것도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. 단순하게 매물 자체만 생각하시는 게 아니에요. 어? 고객 위주로 생각하세요. 고객 위주로. 내 생각으로, 내 생각 위주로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. <laughs> 아시겠죠? 네, 다른 것도 다음에 이어서 하겠습니다.